오늘 알아보실 코인 체인링크입니다. 체인링크 어제 큰 하락이 있었지만 그래도 볼린저 밴드 중단을 넘어서면서 지금 위치해 있고요. 지금 2만 지금 350원 달리고 있습니다. 20,798원, 뭐 20,800원 정도가 올라가 준다면 좀 더 상승세를 끌어올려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체인링크 호재들이 많습니다. 솔라나와 지금 이제 맺어진 브릿지 요거 통해서 지금 계속 계속 지금 굉장히 좋은 액션 나오고 있고요. ETF 관련 이슈도 있습니다. ETP가 너무 잘 되다 보니까 그레이스케일에서 지금 ETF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체인링크 뭐 다른 파트너십 이슈도 있습니다. 요거는 아직 오피셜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공유방 통해서만 전달 드렸고요. 요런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정보와 다 세력들의 정보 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활용해 보신다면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 남들보다 한 발 빠른 투자 가능하시면서 큰 돈 벌 준비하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와 함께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 여러분들 예약만 해두신다면 여러분들 편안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꼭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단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폭락장 속에서도 단타와 급등은 나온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력들의 정보를 활용해서 언제 사야 싸게 사고 언제 팔아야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예약만 해두신다면 용돈과 시드머니 플러스 제2의 월급까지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약을 계속 계속 걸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왼종일 차트만 보고 있습니다. 정보 취급도 여러분들보다 조금 빠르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일도 하셔야 되고 업무도 보셔야 되고 볼일도 보셔야 되는데 저는 그렇지 않으니까요. 하루 종일 차트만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보다 좀 더 빨리 캐치해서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실시간으로 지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실시간 정보가 제일 중요하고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는지 정확하게 간파를 해야 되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단타 코인은 클리어풀입니다. 70.8원 26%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73원 다녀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시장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대금이 굉장히 작은 친구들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죠. 요거는 세력들의 장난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력들이 몸집을 키우기 위해 이제 이렇게 꼬시는 겁니다. 꼬시는 작전 휘둘리지 마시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 가격 예약만 해두신다면 여러분들은 수익 보고 쏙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방송 보고 따라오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요거는 절대 안 됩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대처해드리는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하루에 최대 6개 이상까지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많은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체인링크 저는 지금 14% 정도 먹고 있습니다. 클리어풀은 지금 27% 먹고 있고요. 제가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혜택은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대응과 대체, 플랜 짜드리면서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왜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왜 떨어지는지, 왜 올라가는지 요거 속 시원하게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1순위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제가 지켜드리면서 더 증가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 후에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높아질 겁니다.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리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 그리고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플러스 제2의 월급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피하실 거 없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13위 달리고 있습니다. 13.61달러 달리고 있고요. 시장은 빠르게 빠르게 지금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average crypto RSI는 41.83으로 중립 수준이지만 과매도 구간에 머물러 있다. 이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21로 지금 공포 수준을 달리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21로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반등 타이밍은 곧 나올 거고요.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시 생각하셔야 되는 날짜 알려드리겠습니다. 10일 그리고 11일 요 날짜가 제일 중요한 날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22시 30분에 CPI 발표, 3시 30분에 지금 11일 새벽 3시 30분에 이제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뭐 금리 인하 가능성은 92%까지 올라오면서 뭐 금리 인하는 당연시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이 CPI가 지금 셧다운 때문에 몇 번 delay가 됐었잖아요.
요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19일도 중요한 날짜입니다. 일본 금리 결정이 있는 날짜고요. 지금 금리 인상이 지금 90% 가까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잘 지켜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체인링크 12월 수익률은 플러스 4.7% 달리고 있습니다. ETF에 대한 기대감이 더 많아지고 있고요. 지금 20달러 이상 또 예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저가 매수 타이밍 잡아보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체인링크는 더 올라갈 가능성 높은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투자를 진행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리플과 같은 국경 간 결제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체인링크, 스위프트와도 지금 계속 계속 얘기가 나오는 코인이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은 굉장히 높은 코인이다 라는 얘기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진짜 제가 드리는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체인링크 쪽으로 많이 갈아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트렌드 잘 따라가시면 여러분들 큰 돈 벌 때 도움 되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저가 매수 타이밍과 고가 매도 타이밍, 코인의 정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정보와 실시간 정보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언제 사야 싸게 살 수 있고 언제 팔아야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정확한 가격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예약만 해두신다면 저와 함께 큰 돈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력들과 지금 실시간 정보 활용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가져가고 있으니까요. 인생 일대의 기회 꼭 잡아보시고요. 저와 함께 인생 역전 타이밍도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체인링크 반등 16달러 이상을 목표로 하는 이유, 매장량이 증가하고 공급이 줄어들고 강세 신호가 수렴되면서 체인링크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지금 체인링크는 단 하루에 81,131링크를 추가하여 보유량을 늘렸고, 이로 인해 총 보유량은 굉장히 많아졌다. 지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러한 급격한 성장은 이러한 축적을 인해 유통에서 의미 있는 공급이 제거되기 때문에 강력한 장기적 확신을 나타내고 있다. 구조적 수요가 확대되고 거래자가 미래 유틸리티에 대한 입지를 확보하면서 체인링크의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상승하는 준비금은 최근 시장 동향과도 상호작용하는데 이를 더 높은 최저가를 뒷받침하고 하락 시 변동성을 줄이기 때문이다. 지금 외환 보유액 감소로 매도 측 공급이 줄어들다. 이제 매도가 확실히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외환 보유 달러는 3.3% 하락했으며 이러한 하락으로 인해 시장의 유동성 프로필이 크게 재편되었다. 지금 테이커 매수 압력으로 현물 시장 모멘텀 가속화되고 있다.
지금 가격을 16달러 목표가로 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지금 20달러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큰 반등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ETF가 지금 계속 계속 상장을 하고 있잖아요. 다른 알트코인도 지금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지금 ETP에서 굉장히 좋은 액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ETF가 진행된다 라고 했을 때 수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와 준비하시면서 큰 상승 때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제2의 월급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창피한 일 아닙니다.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제 노하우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